오늘은 오랜만에 도심에서 촬영하는 데다가 여러분의 입맛을 공략할 맛있는 요리를 소개하는 날입니다. 무슨 요리를 먹길래 요렇게럼 신이 났냐고요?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요겁니다.
눈으로 먼저 배부른 요리들이 있다. 통 크게 굽고 통으로 익혀 더 맛있는 요리들. 육해공 대표 통요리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어서 오세요.
제가 몇 시간 전에 미리 전화로 주문한 거, 그거 다 됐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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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론 해야죠.
몇 시간 전에 주문해야 먹을 수 있는 요리? 아, 오리군요. 그럼 오늘의 첫 번째 통요리 숙성오리인가 싶은 그때? 오리의 빈속을 꽉꽉 채우는 수많은 식재료들의 정체가 궁금하다.
뭐 기본적으로 은행, 밤, 대추, 어, 저 인삼 들어가고, 그 다음에 당귀, 오미자, 그 다음에 이제 예, 해바라기씨, 은행, 오향 여러 가지 들어갑니다.
안 그래도 몸에 좋은 오리에 건강과 맛을 더해줄 각종 한약재의 견과류, 그리고 찰밥까지. 다 넣은 후에는 꼼꼼하게 봉합해줘야만 내용물이 튀어나오지 않고 골고루 잘 익는다고.
기용 솔잎입니다.
마지막으로 은은한 향으로 오리의 잡내를 잡아줄 솔잎까지 얹어 면포로 정성스레 싸주면 준비 끝!
익혀져 나온 표피가 음. 이제 누릇누릇하고 이 솔잎이 있으면은 훨씬 시각적인 효과를 살릴 수가 있습니다.
은박지로 한 번 더 감싼 오리는 흡사 옛날 고분을 연상시키는 진흙통으로 들어가는데요. 진흙토기 속에서 구우면 오리의 기름기가 쏙 빠져 담백한 맛을 즐길 수 있답니다.
에, 사십 분 가열하고 예. 한 시간 뜸을 들이고 뒤집어서 십 분 가열을 하고 그 뒤로 한 시간을 또 뜸을 들입니다. 그러니까 총 세 시간 소요가 돼요.
뚝딱 만들어낼 수 없는 시간과 정성이 필요한 오리 진흙구이. 세 시간 동안 익히고 뜸들이기를 반복한 오리의 모습. 윤기가 잘잘 흐르는 것이 정말 먹음직스럽죠?
제가 이곳에 와서 이걸 먹기 위해 장작 세 시간을 기다렸다는 거 아닙니까? 불 떼고 뜸 들이고 불 떼고 뜸 들여서 나온 요리가 바로 이 요리입니다.
예. 그렇지. 오랫동안 구워내야 고기 맛도 그렇고, 그리고 특히 이건 이제 어르신들이 많이 찾는 음식이라 뼈하고 살이 분리가 잘 돼야 돼요.
세 시간을 기다렸는데 더 이상 참을 수 없다.
음,
어때요? 맛있죠?
맛이 문제가 아니라 이건 보약입니다, 보약.
음, 음, 음.
쫄깃쫄깃하고 부드럽고 간도 왜 이렇게 잘 맞추셨어요?
저도 먹고 싶네요.
<laughs>
부드럽고 촉촉한 오리의 살점과 각종 약재와 찰밥이 어우러진 오묘한 맛. 원기 회복에 좋아 보양 음식으로 최고입니다.
내가 만들었어도 어, 잘 고진 같네요.
어, 흑미안의 호박씨부터 뭐 호박, 밤, 대추, 견과류
견과류가 예, 예. 많이 들어갔습니다.
어마어마한데 이 찰밥 맛도?
예, 맛있어요, 담백하니.
음, 진짜.
예, 예, 기름기가 쫙 빠져가지고 기름에 이제 빠지면서 기름기에 이제 밥이 스며들어가지고 밥도 고소하고요, 맛있어요.
음, 음, 정말 고소하고 찰밥이 입안에서 정말 사르르 으깨지면서 녹아내리면서 거기에 오리의 맛과 한약의 맛과 견과류의 맛이 아주 혼합이 돼가지고 요걸로 어떻게 말로 표현해요.
네.
직접 와서 드셔보셔야 된다니까요. 히트다 히트! 히트다 히트! 히트다 히트!
히트다 히트!
히트다 히트!
히트다 히트!
두 번째 통요리를 찾아온 곳은 목포 원도심에 위치한 한 중국집. 중국집의 통요리? 과연 뭘까요?
두 번째 통 요리를 먹으러 온 것은 중국집인데요. 중국집에 무슨 통 요리가 있을까요? 사장님! 네. 통으로 들어간다는 그 메뉴 한 그릇 주세요.
금방 맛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센 불로 달군 웍에 홍합과 야채를 넣고 달달 볶기 시작. 설마 통홍합 짬뽕? 홍합은 다른 중국집에서도 통으로 들어가는 거 아닌가? 의심을 품던 바로 그때? 오늘의 진짜 주인공이 짬뽕 국물 속으로 풍덩! 두 번째 통요리의 주인공은 바로 오징어였는데요. 어떻게 오징어를 짬뽕에 통으로, 통 크게 넣을 생각을 하셨어요?
손님들의 메뉴 다양성을 늘리고 오징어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통째로 넣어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짬뽕의 국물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면! 알맞게 익힌 면은 뜨거운 물로 씻어냅니다.
면이 이제 뜨겁게 나가야 되니까 짬뽕이니까 아. 찬물로 씻으면 차게 나가버리면 이제 국물이 뜨거운 상태 차게 해버리면 이제 차가워져 버립니다.
물기를 뺀 녹차 면발에 해물을 가득 넣어 시원칼칼한 국물을 부어주고 마지막으로 통오징어 토핑을 얹으면 비주얼부터 제대로 침샘 자극하는 통오징어 짬뽕 완성이요!
예, 여기 있습니다.
우와, 요거, 아, 요거 어떻게 먹어요? 그냥 이렇게 먹어요?
도저히 한 입에 넣기에는 감당이 안 되는 사이즈. 통오징어 짬뽕은 이렇게 내가 원하는 두께로 잘라먹는 재미가 있다고요. 먼저 오징어부터 맛보고 그 다음부터는 오징어의 면발을 돌돌 말아 호로록 호로록. 쫄깃한 오징어와 쫀득한 면발이 입안에서 어우러지는 그 맛.
아, 씹는 맛이 너무 좋아요.
한 그릇을 다 비우게 만드는 통오징어 짬뽕의 매력.
아, 저 오늘 잘 먹었습니다. 사실 배가 부르기는 하지만요. 그렇다고 여기서 포기할 순 없잖아요. 저희에게는 마지막으로 한 가지 통 요리가 남아있기 때문에 제 배에도 아직 요만큼의 공간이 남아있습니다.
통요리에 빠지면 서운한 바로 그 음식, 돼지고기가 드디어 등장합니다. 통요리계의 지존 통구이 삼형제. 통갈비, 통목살, 통삼겹살이 숯불 위에서 춤추듯 구워지는데요. 이렇게 초벌을 거쳐야만 하는 이유 있을 것 같죠?
음, 적당한 두께로 이제 초벌을 하게 되면 육즙도 안 빠지고, 그리고 보통 고기를 굽다 보면은 너무 손님 사이에 바로 구게 되면은 육즙이 다 빠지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부위별 통구이 삼형제가 초벌로 구워지는 동안 한쪽에 마련된 셀프 코너에서 고기와 함께 곁들일 반찬을 준비하고 기다리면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통구이 삼형제 등장! 사장님, 얼른 주세요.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예, 사장님, 이게 바로 통 삼겹, 통 갈비, 통 목살이죠.
조금만 기다리시면 제가 맛있게 구워드릴게요.
고깃집 가서 집게 가위 놓지 않는 분들에겐 참으로 어색한 시간. 하지만 조금만 참으면 통구이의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통 오리, 통 짬뽕에 이어서 이번엔 통 고기입니다. 백 퍼센트 참나무로 구워서 참나무 향이 얼마나 맛있게 느껴지는지요.
참숯 위에서 초벌을 거친 덕분에 숯불 향을 입고 육즙을 꽉 잡은 돼지고기의 맛.
음, 육즙이 샤샤샤 하고 퍼지는 게 너무 맛있어요.
돼지고기에서 소고기의 육즙을 느낄 수 있다는 소문을 듣고 여기저기서 몰려든 손님들 덕분에 가게 안은 언제나 인산인해. 어때요? 정말 맛있어요?
참숯도 진짜 좋은 거 쓰고 이 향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렇게 한번 이렇게 초벌 해가지고 나오니까 먹기도 편하고 빨리 익으니까.
일단 믿음, 믿음이 가고요. 음, 제가 직접 자르면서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안심도 되고요.
역시 음식은 통으로 먹어야 제맛. 본연의 맛이 그대로 살아있고 넉넉함과 푸짐함을 한껏 느낄 수 있는 통요리. 오늘 저녁은 통요리로 통 크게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